여기서 제가 가장 화가 났던 건 무엇이냐면요. 아니, 어떻게 이재명의 형수 쌍욕 그리고 친형 강제 입원 관련돼서 이걸 김문수 후보와 관련된 소방관 갑질에다가 비유를 합니까? 일단 갑질도 아닙니다. 제가 이거를요, 팩트 체크할 줄은 몰랐어요. 제가 오늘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이와 관련돼서 그동안 그 어떤 채널에서도 얘기 안 했던, 그, 그동안 어떤 언론에서 보도 안 했던 내밀한 얘기까지 다 보여드릴 겁니다. 이거 들어보시면요, 어마어마한 미담입니다. 어마어마한 미담. 자, 실제 지금 이와 관련돼서 좌파들이 뭘 하느냐, 이런 짓까지 하고 있어요. 자, 김문수 후보 현수막에다가 옆에서 순대 맛집이라 해놓아서 뭐 하는 겁니까? 김문순대라고 말하는 겁니다. 김문순대. 자, 그러니까 과거에 나 김문수 지사인데 라는 걸 가지고 얘네들이 지금 풍자하기 위해서 이번 대선판에도 김문순대라고 지금 저런 식으로 사진을 찍어다가 언론사에 제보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이런 겁니다. 지금 언론들은요, 대부분 어떤 것만 보여주느냐, 이런 것만 보여줘요. 자, 과거 그러니까 김문수 지사가 남양주 소방서에 전화를 했고 그와 관련돼서 뭐 이름이 누구요? 뭐 이렇게 밝혔다라는 건데 여기 안에 숨겨진 게 있어요. 자, 뭐가 숨겨졌느냐? 소방관이 저렇게만 말했으면요 문제가 안 됐습니다. 그런데 어떤 식으로 말했냐? 실제 녹취는 이래요. 여보세요, 김문수, 경기도지사 김문수입니다. 점점점점점점. 이름이 누구요? 소방관 작은 목소리로. 아이씨 미치겠네. 무슨 일 때문에 전화하셨는데요? 내가 도지사인데 거기 이름이 누구냐는데. 그러니까요, 행정전화에 전화를 거셔야죠. 긴급전화에 전화를 거시면 안 돼요. 라고 소방관이 그냥 끊어버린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끊어버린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소방관은 이걸 왜 끊었냐? 장난 전화로 생각하고 끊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이런 전화가 몇 번이 반복되었냐? 무려 아홉 번이 반복된 겁니다. 실제 당시 김문수 지사가 일일구 소방서에다 전화를 했는데 저런 식으로 응대를 하니까요, 무려 아홉 번을 전화를 한 거예요. 심지어 그 소방관이 한 명도 아니고 두 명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두 명이서 장난 전화로 생각을 하고 그냥 신고 전화를 끊어버린 겁니다. 자, 그럼 중요한 건 이런 겁니다. 그러면 왜 김문수 후보는 경기지사 시절에 왜 이름이 누구요? 라는 얘기를 계속 물어본 걸까요? 그것도 아홉 번 연속이나. 자, 사건 하나가 있었습니다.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요, 바로 이거예요. 김문수 당시 경기지사와 관련돼서 문제가 되었던 남양주 소방서에서 이 년 전에 동사와 관련된 전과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당시 언론 보도를 좀 보여드리고 방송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있는 구식.
일일구가 구조 요청 전화를 두 차례나 묵살해 칠십 대 노인이 동사했습니다. 그런데 소방서는 숨진 노인 탓만 하고 있습니다. 유란 기자입니다.
지난달 이십이일 밤 열한 시쯤 친구들과 술을 마신 일흔한 살 최동근 씨는 귀갓길을 잘못 들어섰습니다. 한파주의보가 내려진 그날 허허벌판에서 길을 잃은 최 씨는 일일구를 찾습니다.
네, 남양주 소방서입니다.
지금 내가 내 앞에 내렸는데 어딘지는 모르겠어요. 벌판에 나와가고 헤매고 있어요, 지금. 방향을 못 잡겠어요.
그러니까요, 잘 생각하셨다가, 그리고 집으로 들어가세요. 편안하게. 제가 끊겠습니다.
예.
도움을 받지 못한 최 씨는 일곱 시간쯤 뒤에 다시 구조 요청을 합니다.
어디 있는지는 모르고 내가 지금 헤매고 있는데
예.
좀, 저 좀 구해주세요.
선생님께서 모르신다 그러면 잘 모르죠. 어떻게 알아요?
하우스, 하우스 친구 나와 있어요, 지금. 여기가 어디 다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큰 건물이라 하면서 보셔가지고 전화 주세요.
가만히 있어보세요.
그날 아침 열 시, 최 씨는 인근 주민에 의해 결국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동사였습니다. 신고 전화를 받았던 소방서는 최 씨가 오랫동안 구조를 기다린 사실을 알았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딱히 방법이 없었다고 해명했습니다.
거기에 지형이 수만 동의 비닐하우스가 있다는 얘기죠. 그럼 그 비닐하우스를 갖다가 어떻게 어디를 가가지고 저걸 갖다 하느냐는 거죠.
긴급 구조를 위한 자동 위치 파악 시스템은 무용지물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소방서는 오히려 숨진 최 씨 탓을 했습니다.
막 숨이 넘어가는 듯한 목소리의 그 다급함이라든가 뭐 근데 그런 다급함을 갖다 느끼게 해주지를 않더라.
유족들이 항의했지만 소방서 측은 비슷한 상황이 또 벌어져도 똑같이 대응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류란입니다.
자, 시청자들 보셨죠? 지금 칠십 대 노인분께서 길을 잃으셨습니다. 실제 그래서 소방서에 전화를 해가지고요, 나 좀 구해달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녹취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저 전화를 지금 일일구 당시 소방관이 장난 전화로 생각하고 한 번도 아니라 두 번을 그냥 끊어버린 겁니다. 그리고 저 노인분은 영, 영상에 보신 것처럼 사망하셨어요. 그리고 이게 굉장히 논란이 된 겁니다. 이게 어디서 벌어진 거냐? 바로 앞서 말씀드렸던 김문수 당시 경기지사가 전화를 걸었던 그 남양주 소방서에서 벌어진 일이에요. 그러면 경기지사로서 이걸 어떻게든 해결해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당시 김문수 경기지사가 뭘 만들었냐면요, 소방 매뉴얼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 소방 매뉴얼이 뭐냐면요, 바로 이거예요.
응급전화 대응 매뉴얼인 소방공무원 재난 현장 표준 작전 절차에 따르면 상황실 근무자는 일일구 전화 신고 시 먼저 자신의 관등 성명을 밝히고 신고 내용에 대해 성실히 응대하도록 규정했으며, 특히 상황실 근무자는 모든 신고 전화에 대해 장난 전화 여부를 임의로 판단하여 응대하는 것을 금기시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어떻게 했죠? 영상을 보셔도 아시겠지만요, 소방공무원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보셨던 것처럼 김문수 당시 경기지사가 아홉 번이나 뭘 물어봤습니까? 그와 관련돼서 누구야라고 물어봅니다. 이름이 누구요? 라고 물어본 거예요. 왜냐? 규칙이니까. 근데 이와 관련돼서 어떻게 했습니까? 아이씨 미치겠네 라고 무려 아홉 번이나 장난 전화로 자체적으로 판단을 해서 그냥 전화를 끊어버린 겁니다. 문제가 심각한 거죠. 근데 이걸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좌파들은 이와 관련돼서 김문수 당시 경기지사가 갑질을 했다라는 식으로 아직까지 몰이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더 문제는 무엇이냐면요. 이거 어쨌든 보시는 것처럼 소방 공무원분이 잘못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실제 소방 공무원분이 사과문을 올렸습니다. 사과의 말씀을 올립니다. 저는 이번에 상황실에서 경기도지사님의 전화를 받은 담당자입니다. 먼저 저의 경솔한 행동과 실수로 지사님을 비롯한 여러분에게 심려를 끼쳐드린 점에 깊이 사과드리고 싶습니다. 상황실 근무자는 어떤 전화이든 소방공무원 재난현장 표준 절차에 따라 자신의 관등성명을 밝히고 사고 내용에 대해 성실히 응대하도록 규정하고 돼 있으나 저는 자의적으로 너무 경솔하게 장난전화라 판단하고 규정도 무시한 채 너무 큰 무례를 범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과문까지 올린 거예요. 자, 여쭤봅니다. 이게 갑질입니까? 이게 잘못한 거예요? 자, 더 중요한 건 이 과정 속에 김문수 당시 경기지사가 이 소방관분들을 만났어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 분이 아니라 두 분이기 때문에 실제 김문수 경기지사가 품었습니다. 결자 해지하자고. 심지어 과정 속에서 소방공무원분들한테 사과까지 했습니다. 어쨌든 논란이 됐으니까. 자, 더 중요한 건 이 과정 속에 소방서에서 자체적으로 이 두 소방관을요 인사조치했어요. 딴 곳으로 보내버린 겁니다. 그런데 이와 관련돼서 김문수 후보가 직접 만나 인사조치와 관련된 해명을 했고 그와 관련돼서 원대 복귀까지 시켰습니다. 근데 제가 물어보는 겁니다. 이래도 문제가 있는 겁니까? 이래도 갑질인 겁니까? 자, 이런 내용을 언론들이 아직까지 보도를 제대로 안 하니까 민주당 좌파들이 아직까지도 이걸요 김문순대라면서 폄하하는 것이고, 이와 관련해서 지금 이재명도 토론회까지 나와가면서 선전선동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시청자 여러분들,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있지 않습니까? 잘 보세요. 이게 지금요, 벌써 십사 년 전 일입니다. 그런데 이 십사 년 전 일을 이번 대선판에 김문수 후보를 네거티브하기 위해 민주당 좌파들은 아직까지도 이용해 먹고 있고 그걸 이재명이 티비 토론회까지 나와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잘 보십시오. 만약에 제가 김문수 후보라면요, 엄청 답답할 것 같지 않습니까? 아니, 누가 보더라도 김문수 후보가 문제가 없어. 매뉴얼에 대해서 물어봤던 것이고 그 매뉴얼을 지키지 않은 소방공무원의 문제가 났고 그 매뉴얼을 만들었던 이유가 과거 칠십 대 노인분이 사망하셨기 때문에 이런 매뉴얼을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와 관련돼서 잘 해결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얘네들은 이걸 가지고 선전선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김문수라는 사람 입장에서는요, 얼마나 답답할까요? 저 같으면요, 이걸 매일같이 말할 것 같아. 근데 잘 아시는 것처럼 김문수 후보는 이와 관련돼서 자신의 입으로 단 한 번도 해명을 해본 적이 없어요. 자, 그럼 왜 그럴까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어떤 이유가 있냐면요, 당시 김문수 후보가 소방공무원한테 전화를 걸었던 이유가 무엇이냐? 당시 경기지사였던 김문수 지사가 한 요양병원을 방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양병원으로부터 사연 하나를 들어요. 어떤 사연을 듣느냐? 한 암환자가 있는데 이 암환자가 남양주에서 서울에 있는 삼성병원까지 이동을 해야 된다. 그런데 이동할 수 있는 마땅한 교통수단이 없기 때문에 보호자가 이와 관련돼서 전전긍긍하고 있다는 사연 하나를 듣습니다. 그래서 경기지사로서 그 민원을 받았고 어떻게 소방서에다가 도움을 요청할 수 있을까 전화를 건 거예요. 그리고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된 겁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건 지금 그런 사연을 들었던 그런 민원을 접수했던 그 사람이 누구냐면요, 바로 김문수 후보와 과거 같이 노동운동을 했던 분이에요. 구로 동맹 파업, 최한배 씨, 최장환과 마지막 싸움. 이분을 지키려다가 김문수 후보가 이와 관련된 논란이 일어났던 겁니다. 근데 결국 이분은요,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분이 돌아가시면서 결국에는 앞서 말씀드렸던 남양주 소방서 앰뷸런스를 타고 결국에는 서울 삼성병원으로 모시게 된 겁니다. 바꿔 말하면 김문수 후보가 이걸 자신을 위해서 해명할 수 있고 이걸 미담으로 만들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뭐 한 겁니까? 자기 사람을 지키고 싶어 한 거예요.
내가 이걸 해명했을 때 최한배 씨란 사람한테 문제가 될까봐, 또는 이와 관련돼서 언론들이 보도가 되고 괜히 최한배 씨와 관련된 논란이 될까봐 김문수 후보는 지금까지도 이와 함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이 얘기 아마 신규 여러분들 처음 들어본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김문수 후보가 소방관과 있어서 통화를 했고 이게 어떤 내용인지는 알고 있겠지만 왜 그동안 이걸 십사 년 동안 단 한 번도 자신의 입으로 해명을 하지 않은 이유는요, 바로 이게 있어요. 자기와 함께했던 사람을 끝까지 지켜주고 싶은 겁니다. 이게 무려 십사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지켜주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걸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이재명은요, 자신의 형수 쌍욕 관련돼가지고 형의 강제 입원 관련돼서 끌어오며 김문수 후보를 향해 갑질이라며 권력남용이라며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저는요, 이재명한테 물어볼게요. 정말 갑질은 누가 한 걸까요? 더 나아가서 이재명이 말하기로는 자신은 가정의 문제지만 김문수 후보는 공직자 갑질이라 말했습니다. 공직자 갑질, 진짜한 사람 누굽니까? 이재명입니다. 아니, 우린 알고 있어요. 법카 제보자 조명희 씨로부터 어떤 얘기 나왔습니까? 이재명이 쓰는 샴푸사로 청담동 심부름을 갔대요. 이게 하위 직원한테 시킬 일입니까? 이재명 표현에 따르면 하위 직원이라면서요. 더 나아가서 누룽지 즉석밥 배달 심부름, 이게 시킬 일이냐고. 이재명 이불 빨래 심지어 속옷 세탁까지 한 게 이게 시킬 일이냐고요. 이 이재명 뿐입니까? 김혜경 씨도 법카 관련돼서 소고기 심부름 시킨 뒤 바꿔치기 결제했고요. 법인카드로 그건 김혜종 초간밥 직원 경력비로 둔갑을 했고, 법카로 제삼 샀다 못 사는 거 출장비 모아 충당을 했으며, 이런 일들을 다 벌였는데 누가 누구한테 갑질이라는 얘기를 하고 누가 누구한테 지금 공직자 얘기를 하는 겁니까? 오히려 이재명이 김문수 후보의 미담을 파줬고, 오히려 이재명이 과거 이재명의 악담을 또다시 끌어올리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억울하면 배우자 토론회 하자고. 억울하면, 네? 자, 본인이 말했잖아요. 대통령 옆에서 영향 미칠 사람 배우자 무한 검증하자고요. 자, 이렇기 때문이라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재명이 김문수 후보와 관련돼서 네거티브 전략을 쓰고 있지만 그 네거티브 전략이라는 게 얼마나 허울뿐인지를 우리가 한 번 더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